처음에 실험할 때요, 토끼에다가 옻나무를 먹인 거 안 먹인 거 두 가지를 실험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 토끼의 장기를 전부 해부를 하고 혈액 검사를 했어요. 그러다 뭘 발견했냐면 아무것도 안 먹인 토끼의 고환에서는 정자 형성이 굉장히 적어요. 그런데 옻나무를 복용하고 나니까 정자가 꽉 그 고환 안에 차 있는 거예요. 그럼 남자가 발기가 되고 성욕을 느끼는 그 원리는 정자가 형성이 돼서 고환 안에 꽉 찼을 때 남자들은 그 정자의 배출욕을 느끼면서 성욕을 느끼게 되고 발기가 되고 하거든요. 그래서 옻나무는 아무튼 그런 놀라운 효과가 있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임상실험까지를 통해서 성적 욕구, 성적 만족감 이런 것들이 전부 개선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. 아까 방송에서 우연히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한 그 치매 부모를 모시면서 굉장히 그 고생하는 자녀 얘기를 아까 조금 전에 드렸었는데요. 이 치매를 지금 가장 일으키는 원인으로 세계적으로 원인을 꼽고 있는 것들이 아밀로이드 베타 생성, 그 다음에 타우 인산화 두 가지를 뽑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여태까지 동물 실험을 통해서 아밀로이드 베타와 타우 인산화를 증가시킨 뒤에 저희들 물질을 투여했을 때 아밀로이드 베타나 타우 인산화를 전부 낮게 없애는, 그래서 치매에 효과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결과를 얻었습니다. 요즘 신경세포 염증, 신경세포가 파괴되면서 치매가 오거든요. 그래서 파괴된 신경세포도 파괴시켰다가 옻나무를 투여했을 때 그 회복하는 걸 확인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제일 먼저 쉽게 하는 실험이 부표 실험인데, 물에다 이렇게 부표를 띄워놓습니다. 그러면 쥐를 담그면 부표를 치매 안 걸린 쥐는 금방 찾아와요. 근데 치매 걸린 쥐는 이렇게 헤매고 있어요. 그 부표를 못 찾고. 그런데 옻나무를 투여하면 그 그 부표를 찾아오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집니다. 그래서 아마 옻나무를 계속 복용을 할 경우 치매 치료도 기대를 합니다만은 최소한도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효과는 확실하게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개별 인정형은 저희들이 임상실험을 하기는 그 임상실험할 때 돈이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어렵게 임상실험을 남성 갱년기, 여성 갱년기, 고지혈증 3개를 임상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식약처에서 남성과 여성 2개를 기능성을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남성 갱년기를 먼저 인정을 받았고요. 그래서 여성 갱년기를 또 신청을 하니까 그런 남성 갱년기를 포기를 하래요. 그래서 저희들이 그 원인 기작에 대해서 남성 갱년기는 부틴이라는 물질 하나, 여성 갱년기라는 총 플라보노이드 물질, 이렇게 기작이 다르다는 걸 설명해도 인정을 받지 못했고요. 그래서 현재는 남성 갱년기에 좋다는 기능성 하나만을 받았습니다. 그 콜레스테롤 기작에 대해서 실험을 그 배출과 생성에 대해서 실험을 다시 하려고 그래서 실험 마무리해서 마지막 그거는 고지혈증 개선은 기능성 인정을 추가하려고 지금 마무리 단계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다음에 시즌2에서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십시오.
감사합니다.